이 역대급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프로내한러들과 함께하는 관객과의 만남 전석 매진에 이어 선착순 오천 명이 얼리버드 이벤트까지 순식간에 전량 매진되는 기염을 토했다. 영화 은최고 스파이 요원 에단 헌트, 톰 크루즈와 아이엠에프 팀이 행한 모든 선의의 선택이 최악의 결과로 돌아 오면서 피할 수 없는 미션을 끝내야만 하는 액션 블록버스터 위 모든 선착순 이벤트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전일 프로내한러들과 관객과의 만남 티켓 전석 매진에 이어 오늘 칠월 십삼일 금 시작된 롯데시네마 얼리버드 일 일 이벤트도 관객들의 열렬한 참여가 이루어졌다. 극장 사이트 롯데시네마 홈페이지에서 선착순 오천 명에게 얼리버드 일 일 시네티콘 예매권 일 장 구매 시 시네티 콘 일 장을 추가 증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이벤트는 시작하자마자 오천 장 전량 매진되는 기염을 토했다. 이렇듯 내한 이벤트뿐만 아니라 예매권 이벤트까지 역대급 속도로 매진된 것은 월드 프리미어 이후 시작된 해외 호평으로 영화에 대한 기대감이 고공상승 중인 데에서 비롯했다. 은 현재 로튼토마토 신선도 지수 구십칠 퍼센트로 시리즈 최고의 수치를 기록 중이다. 해외 유수의 매체들은 미친 듯이 훌륭하다, 엔터테인먼트 위클리, 극장에서 즐기는 익스트림 스포츠급 액션, 헐리우드 리포터, 미션의 컴백으로 올여름은 즐거워졌다. 테랍, 최고의 여름 히어로는 역시 에단 헌트, 버라이어티 등 찬사 릴레이로 올여름 전 세계를 시원하게 질주할 위 흥행 신드롬을 예감케 한다. 톰 크루즈의 한계 없는 리얼 액션, 확장된 세계관과 치밀한 스토리, 시리즈 사상 가장 다양한 캐릭터들의 활약까지 다양한 매력을 장착하고 개봉을 준비 중이다. 대한민국 최고 흥행 첩보 액션 블록버스터 시리즈 위 여섯 번째 작품인 이 이공일일에 칠오칠만 명, 이공일오에 육일이만 명 등 시리즈 전작들의 흥행 기록까지 경신할 수 있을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벤트 티켓 매진 행렬, 폭발적인 해외 호평, 사상 최강 라인업에 내한 이벤트까지 기대감을 한계 없이 높이며 본격적인 흥행 카운트다운에 돌입하는 칠월 이십오일 수투디, 쓰리디, 아이엠에이엑스 투디, 아이엠에이엑스 쓰리디, 포디엑스, 슈퍼포디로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 최초 개봉한다. 최주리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